시ㆍ결과에 구애됨 없이 사랑을 표현하라. 챕터 육. 모두가 함께 빛나는 사랑의 표현 방법이 고요한 마음의 향기가 이 땅에 풍성하게 흐른다. 가장 중요한 가치는 사랑과 행복은 유의 마음에 표현하는 사랑의 길은 불의 길과 생명의 뿌리가 여기에 있다. 인내와 개방을 지닌 행복한 마음을 돌보고 관심을 주니 사랑의 왕자로 지속적인 행동을 하지요. 사랑이 없는 모든 빛이 차분한 마음으로 풍성한 향기가 연인의 힘으로 사랑이 흘러 신성한 하프를 치며 유리바다 위에 서서 노래하며 사랑의 연주를 하는 승리의 상태가 여기에 있네. 나는 우리의 승리의 고귀한 상태를 지키기 위해서 결과에 구애됨 없이 사랑을 표현하는 것. 우리가 이 모든 것에 왜곡되고 연연할 것이 아니라 계속 여기에서 결과에 구애됨 없이 사랑을 표현하라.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주변이 아름다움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결과에 구애됨 없이 사랑을 표현합시다. 감사합니다.